정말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경북 울진과 강원 삼척을 집어삼킨 동해안 대형 산불 현장에서 전 세계 재난 전문가들이 경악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씨엔엔, 비비씨 같은 해외 언론사들이 앞다투어 보도하고 있는 이 상황. 처음에는 냉소적인 시선으로 취재를 시작했던 서구 언론인들의 표정이 점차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우리가 아는 재난 대응이 아니다라며 혼란에 빠진 해외 취재진. 특히 미국의 한 베테랑 기자는 한국인들의 이런 행동은 우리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긴박한 산불 현장에서 벌어진 서구 언론이 이해할 수 없다는 한국인들의 행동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외국 기자들의 눈에 비친 우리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씨엔엔 국제부 기자 엘리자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그날도 저는 평소처럼 컴퓨터 앞에 앉아 다음 취재 일정을 확인하고 있었어요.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이메일을 확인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편집장 마이클이 창백한 얼굴로 뉴스룸에 들어섰어요. 마이클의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었어요. 또 어딘가에서 큰일이 터졌다는 신호였죠. 지금 한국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했어. 빠르게 확산 중이래. 마이클의 말이 떨어지기도 전에 뉴스룸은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가득 차고 있었어요. 모니터마다 한국 산불 관련 속보가 올라오기 시작했고 불길 타오르는 사이로 허둥지둥 대피하는 주민들, 밤하늘을 뒤덮은 검은 연기 영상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었죠. 산불 피해 대응이라는 우리가 익숙한 이슈인데 한국은 다를까? 누군가 말하자 모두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 미국에서는 매년 대형 산불을 경험하니까요. 캘리포니아, 오레곤, 콜로라도. 산불 취재는 저희에게 너무 익숙한 일이었죠. 하지만 한국에서 발생한 이런 대형 산불은 저도 처음 접하는 소식이었어요. 갑자기 마이클이 제 이름을 불렀어요. 엘리자, 너 지금 당장 한국으로 가야겠어. 순간 숨이 멎는 느낌이었어요. 지금까지 아시아 지역 취재는 주로 정치나 경제 관련이었지 재난 현장은 처음이었거든요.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있었는데 마이클이 다시 말을 이었죠. 이번엔 우리가 한국을 돕는 쪽이지만 오히려 그들의 반응을 주목해보자. 어떻게 위기에 대응하는지, 사회적 결속력은 어떤지, 세계적 위상이 높아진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야. 마이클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짐을 꾸리고 출국 준비를 하는 동안 머릿속은 온통 한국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고 있었죠. 한국을 방문한 적은 있지만 재난 현장에서의 한국은 어떤 모습일까? 미국처럼 혼란스러울까? 아니면 다른 모습일까 하는 생각이 계속 맴돌고 있었어요.
그렇게 출발 두 시간 전 마이클이 동행자를 소개했어요. 아시아 전문 기자 빌러 존슨이 함께 갈 거야. 아시아 국가, 특히 한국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가진 것으로 유명한 사람이었죠. 빌러는 저를 보자마자 비웃듯 말했어요. 재난 상황에서 본색이 드러난다고들 하지. 드디어 한국의 가려진 진실을 확인해 볼 좋은 기회야. 우리가 보던 반짝이는 케이팝과 화려한 서울의 이면을 볼 수 있겠어. 빌러의 냉소적인 태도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지만 반박하지는 않았어요. 사실 저도 궁금했으니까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위기 상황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비행기에 오르면서 노트북을 열고 한국의 산불 관련 자료들을 검토하기 시작했어요. 강릉, 동해 지역의 지리적 특성, 과거 산불 대응 사례, 최근 강원도 지역의 기상 상황까지. 하지만 자료보다 더 마음에 걸린 건 한국에 대한 선입견이었어요. 과연 선진국처럼 대응할 수 있을까라는 시선을 가진 저와 빌러가 과연 공정한 취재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고 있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한국 시간으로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 이후 인천에서 산불 피해 지역인 강릉으로 향하는 길은 생각보다 고요했어요. 도로변에 간간이 보이는 산불 피해 지역 돕기. 현수막과 모금함이 우리가 가는 방향이 맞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었죠. 빌러는 차창 밖을 내다보며 계속 뭔가를 기록하고 있었어요. 아마도 한국 사회의 부정적인 면을 포착하려는 듯 했죠. 그렇게 열심히 찾아도 안 보일걸요. 운전을 맡은 현지 가이드 정 씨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이런 때 더 하나가 됐거든요. 빌러는 코웃음을 치며 모든 나라가 재난 앞에서는 그렇게 말하죠라고 대꾸했어요. 저는 그저 침묵하고 있었어요. 직접 눈으로 확인해 봐야 할 일이었으니까요. 강릉에 도착했을 때 우리의 예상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혼란스러울 줄 알았던 그곳에 이상한 질서와 배려, 그리고 조용한 연대가 자리 잡고 있었거든요. 대피소 입구에서는 중년 여성 자원봉사자가 우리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해 주었죠. 취재하러 오셨군요. 피해 주민분들 인터뷰는 저쪽에서 해주세요. 불편하시지 않게 짧게 부탁드립니다. 다들 많이 지치셨거든요. 봉사자의 말투에는 강요가 아닌 부드러운 안내가 담겨 있었어요. 빌러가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죠. 미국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통제는 경찰이나 공무원의 몫이었는데 여기선 자원봉사자들이 그 역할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이재민 임시 대피소 내부로 들어서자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깨끗하게 정돈된 공간, 구호물품이 체계적으로 분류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소리를 높이는 사람이 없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죠.
피해자들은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자원봉사자들은 필요한 것을 물어보며 도움을 제공하고 있었어요. 저기 봐요. 저는 빌러의 팔을 잡고 있었어요. 구호물자 상자마다 작은 메모지가 붙어 있었거든요. 가까이 다가가 읽어보니 정성스럽게 쓴 손편지였어요. 괜찮으실 거예요. 우리가 함께합니다. 힘내세요. 모르는 사람이지만 마음만은 가족처럼 응원합니다. 메모 하나하나에 담긴 진심이 가슴을 파고들고 있었어요. 이런 건 미국에서도 제가 취재했던 어떤 재난 현장에서도 본 적 없는 모습이었죠. 빌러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너무 연출된 거 아니야? 카메라가 있으니까 더 그렇게 보이는 건지도 모르지. 그의 말에 정 씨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기자님, 저희는 카메라 없을 때도 이래요. 한국 사람들은 원래 그래요. 그 말을 듣던 중에 한 노인이 우리에게 다가왔어요. 화상 자국이 선명했고 피로가 얼굴에 가득했지만 그는 미소를 짓고 있었죠. 외국에서 오셨나요? 우리 마을 소식 전해주세요. 노인은 주머니에서 사탕 두 개를 꺼내 우리에게 건네주었어요. 취재 힘드실 텐데 이거라도 드세요. 대피소 구석에서는 아이들이 모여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아이들의 얼굴엔 불안함보다는 집중하는 모습이 더 많았죠. 그림을 보니 대부분 우리 동네가 다시 예뻐지는 모습을 그리고 있었어요. 우리 아이들이 희망을 그리고 있어요. 한 어머니가 말했어요. 해가 저물기 시작할 무렵 우리는 다음 마을로 이동했어요. 차 안에서 빌러는 평소와 달리 조용했죠. 창밖으로 보이는 숲은 여전히 타고 있었지만 그 불길 속에서도 한국은 무너지지 않고 있었어요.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씨엔엔 본사에서 화상회의가 있었어요. 마이클은 특별한 요청을 했죠. 엘리자, 한국이 받는 해외 지원 상황도 취재해봐. 특히 한국계 미국인들의 반응이 궁금해. 저는 씨엔엔 아카이브를 뒤져 과거 한국 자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천구백육십 년대 빈곤 시절, 그리고 팔십팔 올림픽 이후 달라진 한국의 모습까지. 불과 반세기 전만 해도 한국은 세계 각국의 원조를 받던 나라였어요. 시대가 참 바뀌었군요. 저는 빌러에게 말했어요. 이제는 한국이 세계 곳곳에 원조를 보내는 나라가 됐으니까요. 그때 휴대폰이 울렸어요. 서울 주재 특파원 데이비드가 재미 한인들의 대규모 후원 소식을 전해주고 있었죠. 서울로 향하는 케이티엑스 안에서 노트북을 펼쳐 재미 한인 소식을 찾아보니 미국 전역의 한인 커뮤니티에서 이미 이백만 달러가 넘는 후원금이 모이고 있었어요. 이 세, 삼 세 한인들의 인터뷰가 특히 감동적이었죠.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가 받은 도움을 이제 우리가 돌려드릴 차례입니다.
회견이 끝나고 저는 박 대표에게 다가가 추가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그는 흔쾌히 수락했죠. 미국에 사는 한국인들에게 이번 산불은 어떤 의미인가요? 저는 물었어요. 박 대표는 잠시 생각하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고 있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직후 미국은 우리에게 희망이었습니다. 불과 칠십 년 만에 한국은 세계 십이 위 경제대국이 됐죠. 하지만 물질적 성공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받은 도움을 잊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번 산불 피해는 안타깝지만 한국계 미국인들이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의 말에 깊이 공감하고 있었어요. 역사적 관점에서 보면 한국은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는 원조를 주는 나라로 완전히 바뀌었고, 더 놀라운 건 그 과정에서 과거의 도움을 잊지 않고 감사함을 간직하고 있다는 점이었죠. 빌러는 여전히 약간의 냉소적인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그 강도가 현저히 약해졌어요. 감성파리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인상적이야. 감성파리가 아니에요, 빌러. 제가 말했어요. 이건 그들의 진짜 모습이에요. 우리가 처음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달라요. 호텔을 나오면서 저는 씨엔엔 본사에 속보를 전송하고 있었어요. 과거 도움을 받던 나라에서 이제는 성숙하게 도움을 주고받는 나라로 한국의 산불 대응과 재미, 한인 사회 연대. 그리고 이 기사의 마지막에 저는 이렇게 덧붙였죠. 때로는 재난이 한 나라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창이 된다. 한국은 그 창을 통해 우리에게 성숙한 글로벌 시민의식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다시 강원도로 향하는 길, 우리는 산불 피해가 가장 심각했던 동해시 인근 마을을 찾고 있었어요. 도착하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길가에 늘어선 밥차들이었죠. 자원봉사자들이 피해 주민들과 구호 인력을 위해 따뜻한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저기 좀 봐요, 빌러. 저는 특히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이 앞치마를 두르고 음식을 나눠주는 모습을 가리키고 있었어요. 저분들도 자원봉사자인가 봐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칠순은 넘어 보이는 할머니들이 김치찌개와 된장찌개를 끓이고 있었죠. 그분들의 손길은 분주했지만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어요. 저는 정 씨에게 통역을 부탁했어요. 할머니, 여쭤봐도 될까요? 왜 이렇게 먼 곳까지 오셔서 자원봉사를 하세요? 할머니는 주걱을 잠시 내려놓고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는 간단히 대답하셨고 정 씨가 통역해 주었어요. 우리도 힘들 때 이웃의 도움 받았지. 이제 우리가 도울 차례야. 통역을 듣자 빌러는 놀란 눈치였어요. 그는 곧바로 질문했죠. 어디서 오셨나요? 이분들 피해자가 아닌가요? 통역을 듣자 할머니는 웃고 계셨어요. 서울에서 오셨다고 해요. 그것도 자식들 몰래 친구들과 함께 기차를 타고 왔대요. 나이 먹으면 뭐해, 쓸모가 있어야지. 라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자 가슴 한켠이 뜨거워지고 있었어요. 한국의 노인 문제가 심각하다는 기사는 많이 봤지만 이런 활기찬 노년의 모습은 처음이었거든요. 조금 더 걸어가자 또 다른 특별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어요. 피해 지역 인근 주민들이 손수 쌈 도시락을 들고 온 것이었죠. 그들 역시 피해자는 아니었지만 이웃이 어려움에 처한 것을 알고 각자 집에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해 온 거였어요. 한 중년 남성이 커다란 김밥통을 들고 와서는 소방관들에게 나눠주고 있었어요. 저는 그에게 다가갔죠. 여기 사시는 분인가요? 네, 저는 인근 마을에 삽니다. 우리 마을은 다행히 산불을 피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돕고 싶어서요. 빌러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정부나 구호단체가 아니라 개인이 이렇게 하는 건가요? 남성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물론 정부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도 있잖아요. 이웃이니까요. 그 순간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피해를 입은 주민들이 오히려 구호 인력들에게 음료수를 나눠주고 있었죠. 고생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요. 이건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재난 현장과도 다르네요. 저는 정 씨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보통은 피해자들이 도움을 요구하고 때로는 분노하기도 하는데 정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한국에는 정이라는 게 있어요. 쉽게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인데 서로 돕고 나누고 함께 아파하는 마음이죠. 정이라는 단어가 귓가에 맴돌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동정심이나 연민이 아니었어요. 더 깊고 더 본능적인 무언가였죠. 그 의미를 더 알고 싶어졌어요. 임시 대피소로 사용되는 체육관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그곳에서는 어린이들을 위한 임시 학교가 운영되고 있었죠. 교사들은 자원봉사로 온 대학생들이었고 아이들이 공부하는 동안 부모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재건 작업에 참여할 수 있었어요. 한 자원봉사 대학생에게 다가가 물었어요. 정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녀는 잠시 고민하더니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외국인들에게 설명하기 가장 어려운 단어 중 하나예요. 굳이 말하자면 상대방을 나의 일부처럼 여기는 마음, 가족이 아니어도 가족처럼 느끼는 감정이라고 할까요? 빌러가 끼어들었어요. 그런 건 어느 나라에나 있지 않나요? 공동체 의식이라고 할까? 대학생은 고개를 살짝 흔들고 있었어요. 비슷하지만 조금 달라요. 정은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생기는 끈끈함이에요. 한국은 오랫동안 어려움을 함께 겪어왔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느끼는 법을 배웠어요. 저는 그녀의 말을 녹음하며 깊이 공감하고 있었어요.
이 정이라는 감정이 지금 이곳에서 펼쳐지는 모든 현상을 설명해주고 있었거든요. 개인의 아픔이 공동체의 아픔이 되고 낯선 이들끼리 서로를 가족처럼 여기는 문화. 이것이 바로 한국의 재난 대응이 미국과 근본적으로 다른 이유였어요. 체육관 밖으로 나오자 한 노인이 화상 입은 손으로 조심스럽게 초콜릿을 건네주고 있었어요. 외국에서 온 기자님들 고생이 많지요. 이거라도 드세요. 갑자기 목이 메워오고 있었어요. 이분은 모든 것을 잃었는데도 오히려 저희를 걱정해주고 계셨거든요. 빌러도 무언가 말하려다 입을 다물었어요. 그의 눈가가 살짝 붉어진 것 같았죠. 저녁이 되자 자원봉사자들이 모닥불을 피웠어요. 마을 사람들과 봉사자들, 구호 인력들이 함께 모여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고 누군가 기타를 꺼내 조용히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자 사람들은 그 주위로 모여들고 있었어요. 모닥불 앞에 앉아 이 풍경을 바라보면서 저는 생각하고 있었어요. 미국의 재난 현장에서는 보통 효율적인 구호가 최우선이었는데 이곳에서는 함께함이 더 중요한 가치처럼 느껴졌거든요. 물질적 지원만이 아닌 정서적 연대가 강조되는 문화였어요. 빌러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들이 말하는 정. 우리는 이런 단어가 없어. 맞아요. 저는 대답했어요. 우리는 이런 감정을 표현할 단어가 없어요. 하지만 보세요. 그들은 그것을 살아내고 있어요. 불빛에 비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며 저는 조용히 카메라를 들고 있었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세상에 전해야 할 한국의 모습이었죠. 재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오히려 더 깊은 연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렇게 호텔로 돌아온 저는 오늘 촬영한 영상과 사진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피곤했지만 에스엔에스를 확인하지 않을 수 없었죠. 놀랍게도 한국 산불 관련 해시태그가 전 세계적으로 트렌딩이었어요. 일본, 미국, 유럽의 네티즌들이 한국의 재난 대응에 놀라움을 표현하고 있었거든요. 한국은 왜 이렇게 서로를 챙기는가, 재난 속에서도 질서 정연한 한국인들, 이것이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 같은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특히 눈에 띈 건 한국 내 자발적 기부 행렬과 손편지 캠페인이었어요. 전국의 초등학생들이 피해 지역에 보낸 힘내세요. 우린 함께해요. 그림 엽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도로 퍼지고 있었죠. 심지어 동물 보호를 위한 시민들의 자발적 모금과 구조 활동까지 이어지고 있었어요. 씨엔엔 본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영상 편집팀이 제가 보낸 자료를 보고 감동했다는 메시지였어요. 우린 지금 이런 따뜻한 콘텐츠가 필요했어. 라는 말과 함께 이 내용을 특집으로 다루고 싶다는 의견이었죠. 빌러와 저는 로비에서 커피를 마시며 다음 취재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의 표정이 어제와는 다르게 생각에 잠긴 모습이었죠. 이상하게도 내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라. 빌러가 갑자기 말했어요. 이건 좀 예상 못했네. 저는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 오는 거죠. 책상에서 상상했던 것보다 현실은 항상 더 복잡하고 때로는 더 아름답잖아요. 빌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내가 알던 한국은 삼성, 현대, 케이팝 같은 것들이었어요. 그 이면에 이런 무언가가 있었군요. 서울거리에는 산불 피해 지역 돕기 포스터가 곳곳에 붙어 있었고 카페에서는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한다는 안내문이 보이고 있었어요. 길거리에서는 고등학생들이 모금 활동을 하고 있었고요. 한국 사회가 하나로 움직이고 있군요. 저는 빌러에게 말했어요. 그는 처음으로 진심 어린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마지막 취재를 위해 혼자 다시 산불 피해 지역을 찾았어요. 이제는 조금 다른 눈으로 한국을 바라보고 싶었거든요. 빌러는 서울에 남아 최종 보도 자료를 정리하기로 했고요. 마지막으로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길에 빌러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씨엔엔 본사에서 우리의 특집 보도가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이었죠. 시청자들이 한국의 이야기에 감동받아 응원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고 했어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제 한국은 제게 단순한 취재 대상이 아니었어요. 저의 세계관을 바꾼 소중한 경험이 되었죠. 노트북을 열어 씨엔엔 원고를 마지막으로 점검했어요. 한국의 진심이라는 제목 아래 산불 피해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은 한 나라의 영혼에 대한 이야기가 곧 전 세계로 퍼져나갈 거예요. 비행기가 서서히 고도를 높이는 동안 저는 다음 취재에서 또 어떤 새로운 시선을 배우게 될지 기대하며 눈을 감고 있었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난 상황에서 더욱 빛나는 우리의 정동해안 산불 사례는 한국인의 특별한 공동체 정신을 세계에 알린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외국 언론인들의 시선을 통해 되돌아본 우리의 모습은 어쩌면 우리 스스로도 당연하게 여겨왔던 것들이었습니다. 위기 속에서 더욱 단단해지는 연대의식, 서로를 돌보는 따뜻한 마음, 그리고 받은 도움을 잊지 않고 나누려는 성숙한 시민의식. 과거 도움을 받던 나라에서 이제는 도움을 주는 나라로 성장한 대한민국. 하지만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은 화려한 도시나 첨단 기술이 아닌 어려울 때 서로를 향해 내미는 손길에 있음을 이번 사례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가치, 바로 정의라는 이름의 한국인의 마음입니다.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 이 특별한 정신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자랑이자 미래를 밝힐 등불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